다이어트에 있어서 칼로리 섭취가 중요하죠. 칼로리 섭취 양보다 더 중요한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오늘의 주제는 칼로리 섭취보다 더 중요한 이것. 우리가 이제 다이어터들은 칼로리 섭취를 철저하게 지키는 다이어트 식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운동이나 다른 방법으로 다이어트하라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식단입니다. 다이어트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에 섭취하는 칼로리를 계산하고 정확하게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칼로리 섭취를 하루에 1300칼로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칼로리 섭취량을 똑같이 맞추더라도 달라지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이것이 소화되고 대사되는 과정에서 그 결과는 굉장히 달라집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끼 700kcal를 섭취한다고 했을 때 네 가지 정도의 경우의 수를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자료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건강한 한식 식단으로 했을 때 햇반 보통 크기의 210g의 햇반이 315칼로리란 말이에요. 315칼로리에다가 된장국, 그 다음에 반찬 서너 가지죠. 김치, 계란말이, 두부조림, 안심구이, 요 정도로 했을 때 대략 한 700kcal가 나옵니다. 이거는 그냥 모범 답안입니다. 예, 햇반에 된장국에 한 서너 가지의 반찬, 일식 3찬, 일식 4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아주 기본적인 식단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온 국민이 사랑하는 신라면 한 봉지 500kcal 정도 됩니다. 국물까지 다 먹는다면. 그 다음에 계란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계란 하나 넣으면 그게 75kcal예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밥 말아 먹을 거니까 햇반 작은 공기 130g짜리 해서 190kcal. 자, 그러면 계란 넣으면은 한 750 되겠고, 계란 안 넣으면 한 690kcal 정도 됩니다. 충분한 한 끼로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스타벅스 메뉴 중에서 제가 두 가지를 골랐는데요. 가나슈 케이크라는 조각 케이크 있단 말이에요. 한 조각. 그게 140g에 578kcal예요. 굉장히 높죠. 예. 제가 다른 것들도 검색해 봤는데 대부분 500에서 한 600 정도의 칼로리를 형성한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칼로리가 별로 높지 않은 자몽허니 블랙티 125kcal. 요 자, 간단한데요. 이 케이크 한 조각에 자몽허니 블랙티 이 두 가지 조합만으로 700kcal가 나옵니다. 적지 않은 칼로리죠. 여기다가 뭐 자몽허니 블랙티가 아니라 바닐라 라떼 같은 거를 만약에 조합을 한다 그러면 아마 850, 900에 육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사랑하는 파리바게뜨. 네. 자, 메뉴를 제가 이제 조합을 해서 골랐는데, 에그 베이컨 토스트 140g에 315kcal, 그 다음에 샐러드 164g에 255kcal, 그 다음에 우유 200ml 120kcal, 이렇게 조합하니까 한 700이 조금 안 되는데 한 690kcal 정도 됩니다. 요것만 해도 뭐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되죠. 이 네 가지의 식단을 보여드렸는데 뭐 대동소이하게 한 700kcal 언저리에서 계산이 됩니다. 자, 똑같은 칼로리에 든든하게 한 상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의 결과는 너무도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뭐 한 4주, 6주, 8주 이렇게 꾸준히 했을 때 결과는 굉장히 달라집니다. 지금 보여드린 식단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문제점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가공된 곡물입니다. 밀가루, 쌀가루 이런 것들이고요. 두 번째로는 단순당입니다. 시럽이라고 하는 액상과당, 그리고 설탕 이런 것들인데요. 자, 이런 것들 위주로 먹었을 때 무엇이 왜 문제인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보다 가공된 밀가루, 쌀가루, 가루로 된 이 가공식품을 섭취했을 때는 우리 몸에서 위장에 들어갔을 때 이것이 빨리 소화 과정을 거쳐서 포도당으로 분해가 됩니다. 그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혈관 속에 포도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고요. 빠른 시간 안에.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서 이 혈당 조절을 위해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잖아요. 이것이 이 높아진 혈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포도당을 신속하게 지방으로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설탕이나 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밀가루나 설탕은 빠르게 혈당을 올리고 빠르게 지방으로 저장되고, 또 이게 빠르게 소화되기 때문에 금방 허기를 느끼게 됩니다. 당뇨 환자들은 그 GI 인덱스라는 그 표를 참고하면서 어떤 음식이 빠르게 혈당을 올리는지 또는 어떤 음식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지 이런 거를 고려하면서 식단을 정하거든요.
다이어터들도 이것을 참고해야 됩니다. 그냥 아무 것이나 먹어서 칼로리만 맞춘다고 해서 성공적인 다이어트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 여기 GI index라는 표를 보여드릴 테니까 요게 이제 뭐 인터넷에서 쉽게 표로 정리된 것을 찾을 수 있거든요. 한번 찾아보시고 어떤 음식을 내가 먹어야 되겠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좀 힌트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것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을 멀리 할 것, 그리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건강한 음식을 찾아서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할 것. 똑같은 칼로리를 먹더라도 더 건강하고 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들을 구성하는 것이 훨씬 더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가공된 쌀가루, 밀가루, 그리고 단순 과당, 설탕 이런 것들은 나쁜 식단입니다. 자, 나쁜 식단으로 우리가 다이어트를 했을 때 안 좋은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다이어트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런 음식들은 위장에 들어와서 빨리 소화가 되고 빨리 혈당을 올리고 급격하게 체지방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금방 소화가 되고 허기가 빨리 오게 됩니다. 그러면 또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식욕이 폭발하면서 또 우리 다이어트 중이니까 참아야 되는 그 인내의 시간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감정의 변화, 정서적인 변화도 겪을 수 있는데요. 짜증, 우울감, 무기력감 이런 것들이 함께 찾아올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체중이 빠지더라도 체지방이 빠지지 않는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똑같이 체중이 빠지더라도 체지방이 빠지지 않거나 오히려 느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면 체중이 빠졌는데 어디서 빠진 걸까요? 근육이 빠지고 체수분이 손실이 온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서 요요가 급격하게 올 수 있습니다. 근육의 손실이 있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요. 이런 나쁜 식단에 길들여진 결과로 쉽게 그런 달고 짜고 고소한 음식의 유혹에서 벗어나기 힘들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끝나는 순간 더 격렬하게 이런 자극적인 음식에 탐닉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동안 못 먹었다는 거죠. 더 자극적인 음식에 빠져들고 더 많이 섭취하게 되는 이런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기 전보다 체중이 더 불어나는 이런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있어서 칼로리 섭취가 중요하죠. 중요한데 칼로리 섭취 양보다 더 중요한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건강한 음식, 가공되지 않은 음식, 곡물 위주의 식단, 이것입니다. 이런 점을 명심하시고 건강한 다이어트, 실패하지 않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이어트의 사전적 의미는 식단이라고 그랬죠. 이 다이어트에서 T가 빠진다면